학생들 스스로의 건강관리 능력을 키우기 위한 건강체험교실이 디엠지 인근 백학초등학교에서 열렸습니다. 학생들은 신나고 재미있는 건강교육과 만나 흥미롭고 진지한 모습을 보였는데요. 체험을 통해 올바른 건강 습관을 기르고 건강의 중요성을 인식하는 좋은 기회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지도교사가 학생들에게 심폐소생 응급처치 요령을 선보입니다. 학생들은 인체 모형의 의식을 확인하고 구강 대 구강 호흡법을 실시합니다. 이후 교사의 지도에 따라서 흉부 압박을 수차례 가합니다. 지도교사는 학생들이 응급처치 방법을 올바르게 체득할 수 있도록 환자 다루는 법, 호흡법 등을 일일이 바르게 고쳐줍니다.
술, 담배에 대해서 교육을 받는데 술을 먹으면 알코올이 뇌까지 전해져가지고 심하면 사망까지 이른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요. 담배를 많이 피면요, 폐암이, 폐암, 방광암, 유두암 같은 거 걸린다는 그 무서운 질병을 안는다는 걸 그걸 알았어요.
이날 건강체험 프로그램은 건강생활, 성교육, 응급처치, 흡연 음주 예방, 올바른 양치 등 여섯 개 영역으로 구성되었습니다. 실생활에 필요한 체험을 위주로 건강 생활 습관을 기르고 실제 응급 상황 시 대처에 얼마만큼 적용이 가능한가에 중점을 뒀습니다.
네, 저희가 경기도교육청에서 건강지원단을 구성을 해서 활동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현장에서 수업을 하고 있는 보건선생님들의 모임이신데 그 모임을 토요 건강 프로그램을 또 구성을 했고 또 소외된 지역을 찾아가서 하는 현장 체험 교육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각자 구성을 네 코너 내지는 여섯 코너의 부스를 만들어서 뭐 구강 코너, 뭐 흡연 예방 교육, 응급처치, 감염병, 성교육 이런 코너를 만들어서 학생들과 학부모님 그리고 선생님들이 함께 참여를 해서 체험을 하고 있는 행사입니다.
방학을 활용해 열린 이번 교실은 비무장지대 접경 지역의 여건을 감안할 때 흔치 않은 기회인 만큼 높은 호응도를 보였습니다.
저희 또 두 딸이랑 같이 왔는데요. 그 여섯 개 영역 중에 심폐소생술 교육이 가장 기억에 남아요. 물론 다른 교육들도 중요하지만 심폐소생술은 아무래도 사람을 살리는 중요한 기술이잖아요. 저희 학교는 인근에 있는 여성소방대랑 연계를 해서 일 년에 두 번 정도 꾸준히 교육을 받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이제 심폐소생술 교육이라는 게 한 번 봤을 때는 지나면 잊혀지는 교육이잖아요. 그런데 계속 그 이 교육을 꾸준히 할 수 있다는 것과 그리고 여기에서도 또 그걸 다시 한번 반복함으로 인해서 아이들이 그걸 숙지할 수 있고 그리고 급한 일이 생겼을 때 정말 누군가를 살릴 수 있는 그런 기술이었다는 게 더 마음에 들고요. 그리고 책이나 뭐, 뭐 이렇게 무슨 동영상이 아니라 실제 더미를 갖다 놓고 그 아이들이 이제 입김을 불었을 때 가슴이 불어오르는 그 상세한 것들을 봐가면서 이게 어떤 거라는 거를 확실하게 인지할 수 있는 거라서 더 마음에 들었던 것 같아요.